여러분, 저는 출근 중입니다. 머리가 현재 거지존에 봉착을 해가지고 빨리 조금이라도 더 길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어제 커피를 늦게 마셔가지고 잠을 잘 못 자서 지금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요. 뭐야, 엘리베이터 고장났어. 엘리베이터 고장났어요. 네?
아, 지금 잠깐 점검 좀 해야 돼서 다른 거 이용해 주시겠어요?
아니, 근데 문이 안 열려요.
네?
문이 안 열려요. 저 내리고 싶... 네?
지금 열렸나요?
아니요, 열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네. 죽을 뻔했네.
완전히 죽는 거네?
네.
그럼 이제 10억이 더 팍.
여기서 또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릴 소식이 세대공감 나땡 그랬지가 오늘이 마지막 시간입니다.
아,
두 분이 일단 너무 잘해주셔서 저도 재밌게 할 수 있었고 시간 여행 오는 기분으로 정말 정말 즐겁고 저도 힐링하고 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고.
근데 왜 이렇게 웃고 있죠? 참 잘 됐다 약간 이런 식의, 고생하는데 잘 됐다 이런 식의 느낌인데요.
네, 저도 아닙니다.
우리 지민 아나운서는 그래도 MBC에 늘 있으니.
맞아요. 와, 오늘이 대체 공휴일인데도 주차장에 자리가 없어요, 자리가. 역시 MBC. 아, 열일한다, 진짜. 안녕하세요. 종전 선언을 추진해 화이정표? 화해 이정표 아니야? 등기부 등본상, 등기부 등본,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등기부 등본상, 등기부 등본상, 등기부 등본상 밝혔지만 등기부 등본상.
서정규님 지금 그러면 이제 잠깐 정차 중이실 텐데.
등기부 등본 자신의 SNS에 지난 2월 처분했다고 밝혔지만 등기부 등본상 소유자는 바뀌지 않은 걸로 드러나 고발됐습니다. MBC 6시 뉴스를 마칩니다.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미국의 심리학 교수팀이
아이씨. 네네네. 아, 네, 맞아요. <laughs> 뭐 시켰어? 알아보고 싶지 않아요.
놀랍게 나왔나?
똠양꿍?
응.
살짝 맵지. 좋아요. 알겠습니다.
엄청 많이 땄어. 껌 던지는 것도 따고 막.
한 5분, 6분밖에 안 돼. 1편은 되게 조회수 잘 나오는 것 같던데? 5회밖에 안 하나?
별로 3만?
괜찮네.
나 항상 그대.
곁에 머물겠어요.
어, 아니.
나왔다가 다시 이어서
이렇게 팍 들어갈 수가 있어서 이렇게 잡으시고 세워서
먼저 굽고 깨 묻히셔도 돼요.
하다가 망했어. 그리고 여기까지 V자 다 타셨고요. 그러면은 여기.
왔다 갔다를 길게 하시면은 자연스럽게 내려가요.
지금 빨리 오면서 일단 대학원 강의를 들으면서 왔거든요, 버스에서.
에도 이제 지난주 보엔하고 이번 주 이제 그 구조적 가족 이론적으로 많이 성숙하시고 본인의 가족 협동을 정말 이렇게 정말 잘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예.
드디어 수업이 하나 끝났고요. 10분, 딱 10분. 무순과 양파 그리고 와사비를 조금 얹고 거기서 만들어 온 땅콩 소스를 살짝 얹어서 근데 참치 타다끼는 은근 되게 쉬워요. 살짝만 겉부분만 익혀서 잘라서 소스만 만들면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술안주로 딱이다. 이 정도 익었는데 이거보다 덜 익혀도 맛있을 것 같아요. 다음 시간 뭐야? 마지막, 마지막.
대학원 수업이 끝났지만 끝나지 않은 과제 지옥 때문에 저는 과제를 더 하다가 지쳐 쓰러져 잠들면 될 것 같습니다. 재학 중인 학교랑 전공이 회사를 다니면서 병행하기가 조금 다들 이제 대학원이랑 직장 생활을 병행하기가 매우 힘들다는 거 압니다. 그렇죠. 모두가 힘드시겠지만 파이팅! 대한민국!
여러분, 저는 지금 화이자2차, 원래는 내일 맞는 건데 제가 내일 쉬게 돼서 오늘 맞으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전화를 했더니 지금 바로 오라고 합니다.
그리고 팔은 조금씩은 부어요. 많이 부으면 얼음찜질 하시고 평소보다 물을 많이 드셔야 돼요. 술 먹으면 안 되고 콜라, 사이다, 커피, 탄산음료 될 수 있으면 안 먹는 게 좋겠죠?
커피도 안 돼요?
15분 앉아있다 가세요.
네, 여러분. 저는 지금 백신 맞은 지 한 5시간 정도 지났습니다. 화이자 1차를 맞고 진짜 증상이 없었거든요. 팔이 아픈 거 빼고. 근데 2차도 마찬가지로 증상이 거의 없습니다. 아, 그냥 졸려 지금. 아. 근데 졸린 거는 제가 오늘 일찍 일어나가지고 졸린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좀 처지는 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자고 일어나야지 될 것 같아요. 근데 자는 동안 아프다라는 사람도 있고 또 내일 아플 수도 있는 거니까. 우리 자자. 잘 자. 귀여워.